어느새 날씨도 서늘해지고 있는데 따뜻한 서귀포로 넘어가 볼까요? 시내에서 멀리 떨어져 살다 보면 불편한 타운하우스들과는 달리 프라이빗한 이 집이 있는 곳은 최고의 입지 조건으로 구시가지와 신시가지 사이에 위치해 있어 관공서가 오 분 거리, 초중고등학교가 십 분 거리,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이에 있어 모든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내 집안에서도 서귀포 앞바다가 훤히 보이고 아름다운 한라산이 또 퍼억 보이고 타운하우스 내에 제주스러운 야자수가 많아 이국적 정취가 물씬 나는 아름다운 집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자재상을 운영하시던 건축주가 지은 타운하우스라고 하는데요. 눈길이 닿지 않는 곳들까지 세세하게 좋은 자재를 사용한 것이 눈에 띕니다. 통풍과 채광을 많이 신경 써 지은 집으로 곳곳에 작은 창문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창밖으로 아름다운 풍광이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드라마틱하게 펼쳐집니다. 지하 주차장에서 올라오는 계단 입구와 현관인데요. 모두 최고급 대리석과 제주석으로 시공했습니다. 주택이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어 평소에 비해 거실 공간이 작은 편이긴 합니다. 대신 거실과 주방을 일자형으로 설계하고 창을 여러 개 두어 자칫 답답할 수 있는 공간을 밝고 아담하게 느껴지도록 했습니다. 깔끔한 주방 인테리어는 독일산 하이브리드 틸만 제품으로 굉장히 고가의 제품을 사용했는데요. 연회색 톤의 주방 가구와 메탈의 주방 가전이 잘 어울리며 요리를 하시는 주부님들이 너무 좋아하실 만한 주방입니다. 마루는 모두 고급 원목마루로 집 내부에서의 따뜻한 느낌을 주므로 아늑한 공간을 연출합니다.
거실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벽면의 무늬였는데요. 제주 시내의 특일급 호텔인 메종글래드 호텔에서 보았던 시공 방법인데 이걸 집에서 보다니 굉장히 임팩트 있었습니다. 이 층 방과 욕조 있는 화장실인데요. 방 커튼을 걷으면 한라산 view가 짠하고 나옵니다. 창밖으로 문섬이 보이는데요. 앞에 보이는 밭 부분은 건축 허가가 나오지 않는 곳이라 이렇게 거의 영구적으로 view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서비스 공간인 다락이 개인의 필요에 따라 유용한 공간이 될 수도 있겠죠? 다락방에서 밖으로 나가는 테라스가 있고 테라스에서 일주도로 건너로 한라산 전경이 너무나 예쁘게 펼쳐집니다. 창가로 보이는 한라산과 저녁 노을이 너무나 아름다운 이곳은 투자가치 또한 굉장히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인체에 무해한 친환경 자재만을 사용하여 새집 증후군이 없는 친환경 하우스가 궁금하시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